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기초반 바벨 중량 일 킬로그램 들고 와이드 스쿼트 및 스윙을 위해 일 킬로그램 들고 일어서기부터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 성역도 수련이 어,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몇 년 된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 성역도 수련이 진짜 뭐 전 세계적인 올림픽 종목이었다면 많은 과학자나 의학 박사들이 좀 더 체계적이고 세밀하게 연구가 되어지고 많은 자료와 데이터가 있을 줄 압니다만, 이 성역도 수련 자체가 양지보다는 음지에서 이게 계속 전해 내려오고 있는 실정이라 뭐가 정답이다 라고 아직 정해진 정확한 자료나 데이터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성역도 수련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임상적인 자료나 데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나름대로의 여러분들에게 부상을 방지하고 빨리 몸을 이와 같이 척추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일 킬로그램을 기구에 달고 자, 일어섭니다. 여러분, 자, 한번 보십시오. 일 킬로그램을 들고 일어선다 치면은 자, 가 타입이 있고 나 타입이 있습니다. 이 그림을 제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비춰주는 이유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주면서 제가 앞으로도 계속 설명할 겁니다. 자, 만약에 바벨 추에 일 킬로그램을 들고 일어선다. 그러면 우리가 몸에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야 될까요? 여러분, 바벨 일 킬로그램을 들고 일어서는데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부분에 끈을 체결하고 묶어서 드는데, 들고 일어서는데 얼만큼의 힘이 우리 몸에 힘을 주고 들고 일어서야 되겠습니까? 자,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작용 반작용의 원리입니다. 이 그림을 보시면 설명드리면, 만약에 이 소중한 부분에 일 킬로그램을 들고 일어선다면 일 킬로그램와 동일하거나 약간 높은 이 힘만 있으면 충분히 들고 일어설 수 있겠죠. 여러분들 몸에 힘을 빼고 가볍게 중량을 들어야 됩니다.
어떠한 분들은 배에 힘을 줘라, 온몸에 힘을 주고 들고 일어서라. 그렇게 하는 것은 상노가다입니다. 상노가다. 배에 압을 채워라. 배에 압을 채워지는 순간 이 일 킬로그램를 들기 위한 정확한 무게를 몸이 스스로 감지를 못합니다. 이 추를 들기 위해 바벨 중량은 일 킬로그램인데 내 몸에 온몸에 힘을 다 주고 있으면 이 온몸에 힘을 주는 순간 내가 일 킬로그램를 드는지 이 킬로그램를 드는지 삼 킬로그램를 드는지 몸에 이렇게 감각을 못한다는 거죠. 몸에 힘을 일 킬로그램를 드는데 몸에 힘을 바짝 주고 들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. 우리가 하는 목적은 척추를 바로 세우는 목적인데 배에 압을 채우고 숨을 참고 들면 이 척추가 바로 서는 데까지 기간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. 추가 일 킬로그램면 일 킬로그램에 맞는 내 몸에서 자연스럽게 들어지면 됩니다. 무리하게 배에 압을 채워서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압을 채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렇게 하면 몸에 힘이 들고 피곤해지는 겁니다. 이 킬로그램라면 이 킬로그램에 맞는 내 몸에 힘을 줘서 딱 들어 올리면 됩니다. 삼 킬로그램라면 삼 킬로그램에 맞는 이런 힘이 걸려서 들어 올려지면 편하게 쉽게 수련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무게가 올라갈수록 이 그 무게에 맞게끔 내 몸이 몸이 단련되어지고 적응되어서 무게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무리하게 배에 압을 채우고 숨을 참고 온몸에 힘을 가득 주고 일 킬로그램를 들어 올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그런 분들은 이 성역도 수련이 수련이 아니라 상노가다가 됩니다. 이 성역도 수련을 헬스 운동 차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 잘 보십시오. 배에 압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허리에 부담이 가겠습니까? 안 가겠습니까? 갑니다. 숨을 참으라고 합니다. 숨을 참는데 호흡은 안 됩니다. 이런 분들은 이렇게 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라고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
이 무게가 일 킬로그램라면 중력은 밑으로 잡아당기는 힘은 바벨에 의해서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 킬로그램에 맞는 무게만 내 몸에 실어서 들어올리면 됩니다. 거기에서 들어올려서 wide squat and swing 이렇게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이 복근, 단전 이러한 부분들을 무게가 올라가면서 내 몸에 맞게끔 하나하나 하나 적응시켜서 단련해 가시면 되는 겁니다. 무리하게 몸에 힘을 주고 복압을 채우고 하시면은 수련하는데 부상과 데미지가 발생할 수 있고 이 우리 몸의 척추를 바로 세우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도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이 성역도를 처음 하신다면 가 타입, 나 타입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십시오. 일 킬로그램 바벨을 달고 온몸에 힘을 바짝 주고 들고 일어서나 보시고, 아니면 온몸에 힘을 쫙 빼시고 바벨에 일 킬로그램면 일 킬로그램에 맞게끔만 힘이 걸려서 들고 일어나 보십시오. 어느 게 내 몸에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하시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